네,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정비기사 기관 쪽에 그 흡배기 장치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배출가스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배출가스는 특히 씨오, 에이치씨, 낙스 이 세 가지 성분이 주요 배출가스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이 성분들이 완전 연소를 하게 되면은 씨오는 씨오투가 되고 에이치씨 같은 건 에이치투오하고 씨오투 이렇게 나눠줘요. 낙스는 엔투로 바뀌죠. 이렇게 엔투로 바뀝니다. 이러한 것이 배출가스고요. 그 다음에 납산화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나와요. 탄소 입자 등이 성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성분에 일산화탄소나 질소, 탄화수소 등이 유해 물질이 되겠습니다. 블로바이 가스라고 하면 에이치씨가 주성분이 뭐예요? 에이치씨예요. 에이치씨. 이건 어디서 나오느냐? 실린더하고 피스톤 사이에 틈새를 간극이 있으면 그 간극 사이로 빠져나오는 게 블로바이 가스입니다. 이 블로바이 가스는 크랭크 케이스로 빠져나와 나오게 되고 조성은 약 칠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미연소 가스가 주로 탄화수소죠. 에이치씨 탄화수소고 나머지는 산화물 등의 혼합가스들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연료증발가스도 주성분이 뭐다? 에이치씨예요. 근데 이 에이치씨는 연료 탱크로부터 어, 발생되는 연료 탱크 계통에 특히 고온의 온도, 여름이나 이럴 때 온도가 높으면 증발, 연료 증발 가스로 해서 증발되어서 빠져나오는데, 나오면서 canister라고 하는 활성탄이 있는데 그 활성탄의 일부는 흡착이 되고 일부는 또, 어, 거기에 에, 어, purge control 피씨에스브이 밸브, purge control solenoid valve를 통과해서 흡기 쪽으로 되돌려지는 그러한 연료증발 가스가 있다. 주 성분은 탄화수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배기가스 발생해서 일산화탄소는 가솔린 탄소와 수소 화합물이고요. 이거 불완전 연소에서 많이 나오죠. 완전 연소했을 때 탄소는 무해가스이고 이산화탄소가 나오는데 수소로 증발하는, 그러나 실린더 내에 산소 공급이 부족할 때 불완전 연소가 되면은 일산화탄소가 나온다는 거, 어, 요런 내용 그냥 한번 읽어보고 쭉 나가면 됩니다. 탄화수소 에이치씨는 어떠냐? 이것도 불완전 연소 물질이고요. 일산화탄소인 경우는 주로, 어, 농후 영역에서 많이 나와요. 농후. 그 연료 공기 혼합 중에서 연료가 많을 때, 연료가 농후한 상태에서 연료보다 공기, 공기비가 십사 점 칠 대 일이 일원 공연비라 그러면 일원 공연비보다가 농후 영역에서 일산화탄소가 많이 나오고요. 탄소는 농후 영역에서도 나오고 또는 희박 영역에서도 그 탄화수소가 많이 나오죠. 이거는 미연소 가스 중에 일부, 그 연소실 내에 quenching zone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흡기 시에 연소가스의 일부가 만약에 흡입 압축 폭발 배기하면서 다시 또 흡입 들어가면서 연소가스 일부가 빠져나가지 못한 연소가스 일부가 quenching zone을 이루면서 차가운 공기하고 같이 연소실 내에 형성되는 되는 그러한 영역을 우리가 quenching zone이라고 하는데요. 그러게 되면 그 미연소가스가 그대로 남아있고요. 연소가스에 이르지 못하여 불꽃은 안쪽 벽에 도달하게 벽, 벽면에 quenching zone이 형성돼서 이러한 미연소가스를 탄화수소라고 하고 배출된다. 밸브도 오버랩으로 인해서 혼합가스가 누출될 수도 있고요. 탄산가스는. 아, 탄화수소는 기관을 감속할 때 스로틀 밸브가 갑자기 감속을 하면서 스로틀 밸브가 닫히면 아, 흡기 다기관의 진공도가 유지되죠. 진공이 갑자기 높아져서 그 결과 혼합가스가 농후, 농후해지면서 실린더 내에 잔류가스가 돼서 실화를 일으키기 쉬우므로 탄화수소 배출량이 증가할 수 있다. 언제? 기관을 감속할 때 스로틀 밸브가 닫히면서 흡기 다기관 진공이 갑자기 올라가 가지고 그래서 혼합가스가 농후화 안 된다. 혼합가스가 또 희박한 영역에서 많이 나온다 그랬죠. 농후와 희박 영역에서 다 나오는 게 뭐다? 탄화수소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요. 탄화수소는 농후 영역과 희박 영역, 양 영역에서 많이 나오고, 일산화탄소는 농후 영역에서 많이 나오고, 또한 불완전 연소 시에 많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질소산화물은 완전 연소에서 나옵니다. 무슨 연소? 완전 연소. 그 다음에 고온 고압에서 발생된다. 질소는 완전 연소이고 어, 고온 고압일 때 질소산화물이 많이 발생됩니다. 높은 온도, 높은 압력, 전기불꽃 등이 존재하고요. 산화하여 질소산화물을 발생시킨다. <coughs> 특히 온도가 이천 도 이상의 높은 온도에서 급격히 증가할 수 있는데, 어, 이러한 배출가스 특성을 보면 이론 공연비 십사 점 칠 대 일보다 농후한 공연비를 공급하면 질소산화물, 어, 발생량을 감소하고, 농후하다는 건 십사 점 칠 대 일보다 작으니까 뭐 십이 대 일 또는 십일 대 일, 뭐 십 대 일, <clears throat> 육 대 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농후 영역이라면 이론 공연비보다 약간 희박한 영역이라면 십삼 대 일 또는 십사 대 일, 십오 대 일, 십팔 대 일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것은 희박 영역이에요. 십팔이라는 말은 공기양이 그만큼 많다는 거고, 십이 대 일이라면 십이가 공기면은 이런 연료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십사 점 칠 대 일이 이론 공연비인데요. 십사 점 칠이 뭐예요? 이게 공기고 일이 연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질소산화물을 양을 공연비, 농후하게 되면은 공연비를, 농후한 공연비를 공급하면은 질소산화물 발생은 줄어들고요. 농후한 영역에서는. 그런데 일산화탄소는 발생은 늘어나요. 이산화탄, 이론 공연비보다 약간 희박한 공연비가 되면 질소산화물 발생이 증가할 수 있고 일산화탄소와 탄화수소 발생이 감소한다는 거죠. 이런 경우 매우 희박하면은 그때는 에이치씨가 많이 발생돼요. 질소산화물은 과 일산화탄소는 줄어들지만은 뭐 탄화수소가 많이 생기더라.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뭘로 그래프로 그려서 이해하는 게 빠르죠. 그래서 우리가 뒤에 보면 그래프가 나올 수 있는데요. 이론 공연비라는 게 이런 게 돼 있으면 이게 바로 이론 십사 점 칠 대 일, 람다 이퀄는 일인 영역이에요. 람다가 뭐다? 일인 영역. 이쪽으로 가면은 농후 영역이라 그래요. 농후. 이쪽으로 가면 뭐 희박 영역이라고 해요. 따라서 우리가 음, 이게 녹스예요. 녹스. 녹스는 언제 많이 생겨요? 이렇게 보면 녹스는 이론 공연비보다 조금 더 높은 영역에서 많이 생기고 있죠. 그런데 예, 이쪽으로 가면 농후 영역에서는 에이치씨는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아니, 씨오가 이렇게 돼요. 씨오. 씨오는 농후 영역에서 많이 나오지만은 이 높, 높죠. 그러나 희박 영역으로 가면 씨오가 안 나와요. 근데 에이치씨는 또 어때요? 에이치씨 이런, 이런 그래프를 그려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에이치씨예요. 에이치씨는 뭐에도 많이 나오고 농후에도 많이 나오고 이쪽은 희박이죠. 희박에서도 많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이 세 개의 그래프를 그림을 그려서 어, 이해하면은 요, 요 내용을 금방 다 일치시켜서 알 수 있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어, 희박과 농후 조건에 대한 그런 씨오에이치씨나 녹스가 아, <clears throat> 공연비 관계에서 어떻게, 어떻게 변하는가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의 온도와의 관계를 보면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뭐가 많이 생겨요? 녹스가 많이 생겨요. 온도가 낮은 때는 씨오가 많이 생긴다. 낮은 온도의 농후에는 농후한 공연비를 공급하기 때문에 일산화탄소와 탄화수소는 증가하고 연소가스가 연소 온도가 낮아서 발생, 어, 질소산화물 발생도 감소시켰다. 그래서 이지알이라는 건 뭐냐? 씨오나 에이치씨 양을 증대시키게 되면은 녹스가 줄어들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지알을 써서 녹스를 줄이는 거예요. 그럼 이지알이라는 것은 Exhaust Gas Recirculation이라고 해서 배기가스를 다시 흡기로 재순환시킬 때 그때 뭐 씨오하고 에이치씨가 흡기로 들어오면은 흡기 쪽에 공기하고 부딪히면서 완전 연소가 안 되고 씨오에이치씨가 불완전 연소 물질이니까 불완전 연소, 약간의 불완전 연소가 되면서 씨오에이치씨는 조금 늘어나지만은 녹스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녹스를 줄이는 일반적인 대책에서 이지알을 쓰는 이유가 뭐예요? 씨오에이치씨 양을 증가시켜서 이지알을 줄이는 그러한 방법이 어, 이지알 방법입니다. 기관의 온도가 높을 경우에는 질소산화물 발생은 증가하게 되어 있어요. 기관을 감속 또는 가속을 할 때, 자, 기관을 감속한다는 것은 어, 천천히 한다. 천천히 간다. 그러면 뭐가 돼요? 약간 노무 조건이 되고, 이때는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질소산화물 발생은 줄어들지만 일산화탄소, 탄화, 수소 발생은 증가해요. 기관을 가속하게 되면 온도와 압력이 올라가면서 질소산화물은 증가하고 대신에 씨오에이치 질소산화, 어, 탄화수소나 질소는, 아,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질소 모두 어, 발생이 증가하게 돼 있다. 이 내용도 알아둬야 됩니다. 어, 배출가스 제어 방법에서는 블로바이 가스라는 것을 앞에서 배웠죠. 어, 가스 제어 장치. 예, 블로바이 가스 제어 장치는 어, 무슨 밸브? Positive crankcase, 어, 포지, 어, crankcase, crankcase ventilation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crankcase 피씨브이 밸브라 그래요. 어, 피씨브이 밸브를 적용하는데 이거는 blow-by에 적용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피씨브이 밸브의 열림 정도에 따라서 어, 부하 영역을 흡기다기관 진공이 감소하여 피씨브이 밸브의 열림 정도가 작아지게 된다. 급가속을 하게 되면은, 급가속을 했을 때는 blow-by가 아, 흡기다기관 진공이 감소해서 blow-by를 하게 되면은 어, 어, 급가속을 하게 되면은 어, 흡기관의 진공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많은 유입 공기양이 유입되기 때문에 밸브 열리는 정도를 피씨브이 밸브를 어떻게 한다? 적게 열어준다. 블로바이 가스는 bleed hose를 통해서 서지 탱크로 어, 들어가게 된다. 이것도 어, 특히 과부하 조건이냐 아니면 경부하 조건이냐에 따라서 피씨브이 밸브 열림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과부하 조건에서는 어, 피씨브이 밸브를 많이 열어가지고 많은 양의 씨오나 에이치씨를 흡기 쪽으로 되돌려줘야 되고요. 경부하 조건에서는 어, 피씨브이 밸브를 적게 열어가지고 어, 흡배기 밸브로 되돌리면 된다. 이런 뜻이죠. 이 내용에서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어, 흡기 호스를, 호스가 있고요. 여기에 피씨브이 밸브가 있죠. Purge control solenoid 밸브가 있는데 purge control solenoid 밸브, 피씨브이 밸브가 바로 서지 탱크 쪽으로 보냅니다. 서지 탱크 쪽으로 보냅니다. 피씨브이 밸브, 밸브를 열어가지고 어디로 보낸다? 서지 탱크로 보냅니다. 서지. 피씨브이 밸브 저기, 여기 피씨브이 밸브죠. 피씨브이 밸브를 열어가지고 서지 탱크 쪽으로 어, 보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에, 급가속을 하게 되면은 아, 부, 기관 부하는 높아지지만은 진공 상태는 어때요? 줄어들죠. 어, 많은 공기가 들어가니까 진공이 감소하는 상태가 됩니다.